일본 커비 음식 먹방. 여러분, 제가 커비를 좀 좋아하는데 일본 패밀리마트에 커비 콜라보 음식이 나왔어요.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커비 토마토 누들. 오, 별이 짱 많아서 귀엽죠. 국물색이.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돈코츠 라멘에 토마토 토핑한 맛. 사과 젤리 드링크. 디자인도 한 3가지 있더라고요. 이게 뭐죠? 부풀어 올라요. 신기해요. 엄청 신 사과 푸딩, 버섯 크림 스프. 여기도 별이 있어요. 스프라기보다는 국물? 음? 밍밍한 머쉬룸 스프. 사과 찐 케이크. 귀엽잖아. 미안해. 이거죠. 아삭한 사과도 들어있고 사과향도 확 나서 찐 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추천. 계란 워프스타롤. 무슨 게임 이름 같아요. 별 보세요. 계란 듬뿍. 계란이 되게 촉촉해서 약간 집에서 만든 느낌이 있어요. 생햄 스시, 하몽 스시? 어쩔 수 없긴 하지만 벗기니까 커비는 없어졌다. 은근히 간이 딱 맞아서 맛있긴 한데 이걸로 배 채우긴 좀 아까운 맛? 아, 얘가 이구나. 아. 대망의 모찌! 제가 이거 찾는데 편의점 10곳을 돌았습니다. 근데 그럴만한 게 너무 귀여워요. 표정도 다 달라요. 커스터드 맛. 귀여워서 어떻게 불쌍해. 커스터드 맛 팥이네. 좀 새로워요. 캐러멜 팥. 캐러멜 팥? 대박! 솔직히 커스터드 맛 팥이 별로였어가지고 뭐 캐러멜 팥 했는데 맛있어요. 올해 붕어빵 이거 라인업 넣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전체적으로 맛이 준수한데 귀여우니까 그냥 만점.